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코인 이지영입니다. 네, 간밤에 CPI 지표가 발표가 됐죠. 마음이 철렁하긴 했었는데 그래도 시장은 어느 정도 좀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도 저희와 함께요. 간밤에 일어났었던 글로벌 뉴스들과 또 투자 시장의 분위기 함께 알아보고 가시겠습니다. 자, 뉴욕 3대 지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다우존스 0.4% 하락세로 마감했고요. 네, 나스닥 지수의 몇몇 기업들이 상승해주면서 그래도 뉴욕 증시는 나스닥 지수의 상승세로 마감됐습니다. S&P 500 지수 역시도 하락 마감했습니다. 2년물 국채금리 역시나 또 올랐습니다. 4.6% 부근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다행히 달러 인덱스는 소폭 하락했고요. 골드는 소폭의 상승세로 마감된 모습이었습니다. 자, 암호화폐 시세도 봐야 될 텐데요. 비트코인 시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22,100달러 선입니다. 사실 CPI 지표가 발표되자마자 비트코인 큰 하락세를 겪었는데요. 빠른 시일 내에 반등을 해줬고 현재는 22,000달러 부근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더리움 시세도 보겠습니다. 이더리움 1,500달러 선으로 어제보다 좀 올라온 모습이고요. 다른 알트코인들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자, 리플은 크게 변동성은 없습니다. 폴리곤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시총 상위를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오랜만에 솔라나 시세 보자면 21달러 선으로 시총은 좀 그대로 머물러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나쁜 분위기는 아닙니다. 그리고 몇 가지 알트코인의 상승세도 두드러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이슈도 저희와 함께 살펴보셔야겠죠. 오늘 다뤄야 할 이슈들도 상당히 많은데요. 첫 번째 이슈부터 살펴보시죠. 네, 오늘 첫 번째 이슈입니다. 알트코인 호재 TOP2. 네, 오늘 첫 번째 이슈로는 알트코인 호재에 관해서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우선 제가 말씀드릴 알트코인 호재는요, 이 폴리곤과 이더리움인데요. 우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센티멘트에서 또 데이터 분석을 내놓으면서 자, 중앙 집권식 거래소의 이더리움의 총 공급량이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프가 잘 보이시진 않을 텐데 바로 이 지점이 머지 업그레이드 이후인데요. 머지 이후에 이더리움 자체의 공급량이 계속해서 줄어갔고요. 최근 들어서는 그 공급량이 조금 더 축소됐습니다. 자, 이렇게 거래소 내 공급량이 줄어들었다라는 거는 가격 상승 면에서는 굉장히 좋지만 왜 줄어들었는지를 좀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많은 투자자들이 이런 중앙 거래소에 관한 신뢰도를 잃어갔다라는 부분들 때문에 좀 콜드 월렛으로 많은 이더리움을 보낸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FTX 사태 이후로 이더리움의 이 거래소 공급량은 더 급격하게 줄어갔고 또 최근 들어서는 또 한 번 더 저점을 갱신해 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 부분 이더리움 가격에는 긍정적인 흐름 이루어갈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폴리곤도 한번 보겠습니다. 폴리곤 같은 경우에는 Mainnet 베타 출시 일정을 발표한 이후에 폴리곤의 매틱 토큰 가격이 급등하면서 폴리곤 가격 시세에도 영향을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외신들에 따르면 폴리곤은 이 자사 블로그를 통해서 영지식 이더리움 virtual machine 베타 mainnet을 3월 27일 출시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자, 폴리곤의 시세 계속해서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세 번째로 알려드릴 하나의 알트코인이 있는데요. 최근에 또 각광받고 있는 베이비 도지 코인입니다. 밈코인 중에 하나이죠. 베이비 도지 코인 역시도 가격 급등이 최근에 일어났었는데 소각에 관한 이슈도 있다라고 하니까 추가적인 상승도 일어날 수 있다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밈코인 투자하실 때는 조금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첫 번째 이슈로 알트코인 호재에 관해서 다뤄봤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이슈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이슈 살펴보시죠. 바이낸스, 한국 시장 우리에게 매우 중요. 네, 얼마 전에 바이낸스에서 고팍스를 인수했다라는 사실이 확정시 되면서 바이낸스가 이제 한국 시장에 드디어 진출했다. 이 부분은 어떤 의도일까에 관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또 다양한 회로를 돌리고 계실 겁니다. 바이낸스 CEO가 직접 인터뷰를 했습니다. 한국 시장은 바이낸스에게는 항상 중요하다고 생각해왔기 때문에 사실 고팍스의 이러한 인수 추진은 이미 6개월 전부터 시행되고 있었고 많은 논의를 거친 후에 드디어 인수에 성공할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내비쳤습니다. 자, 오랜 기간 동안 인수를 위해서 노력해왔다라고 하고 결과적으로 인수에 성공을 하게 됐는데 일단은 이 고팍스의 지분 대다수를 인수했다라고 하는 부분들, 그에 따라서 바이낸스가 앞으로 어떤 또 방향성으로 고팍스를 운영해 나갈지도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바이낸스가 고팍스를 인수했던 자금은 바이낸스가 주도하고 있는 업황 회생 프로그램 100달러 규모의 프로젝트를 통해서 나왔다라고 합니다. 바이낸스는 또 자체적으로 업황 회생을 위한 프로젝트 관련해서 투자금들을 계속해서 또 영위해 나가고 있는 그러한 기업이기도 한데요. 그 부분의 일환으로 우리 고팍스를 또 한번 인수했다라는 사실들도 드러나는 인터뷰였습니다. 자, 계속해서 관련한 시세들 팔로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이슈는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고요. 저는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오늘의 코인 가자!